전 세계의 관심을 모으고 있는 홍콩 시위에 이어 러시아에서도 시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러시아에서 시위가 일어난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니지만 이번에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러시아의 반푸틴 민주화 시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외신들이 있지만 러시아 소식은 옛날 구소련 시절부터 영국의 비비씨가 자세히 잘 보도를 합니다. 물론 러시아 안에 이타르타스 통신이라든지 이런 통신이 있지만 비비씨에 비해서는 좀 떨어지는 면이 있습니다. 최근의 시위는 구소련의 일당 독재에서 해방된, 해방됐다고 하면 좀 웃긴데 어쨌든 구소련 체제는 무너졌죠. 일당 독재 체제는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형식적이나마 야당도 있습니다. 좀 힘이 없고 무력한 감은 들지만 야당도 있습니다. 그런 러시아에서도 지금 심심찮게 시위가 일어납니다. 아래 사진은, 요거 사진은 올해 삼월 달에 모스크바에서 일어난 인터넷 자유를 위한 시위입니다. 일종의 자스민 그런 시위랑 유사했는데 그 규모에서 폭발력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이때 당시의 이슈는 푸틴 정부는 사이버 보안법을 철폐하라는 데모였습니다. 푸틴이 어떻게든 이 사이버 세계에서 자유로운 언론이 형성돼 나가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든 제한하고자 합니다. 중국이나 북한처럼 제한하고자 해요. 그러나 이때 삼월 달의 시위는 이번 시위에 비하면 조족지혈입니다. 러시아는 최근 몇 년 동안 엄격한 인터넷 규제를 도입했습니다. 지난 삼월 달에 의회는 당국에 대한 무례를 금지하고, 이거 번역할 때 애먹었는데 그냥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당국에 대한 무례를 금지하고, 이건 모욕죄에 관한 건데 국가가 모욕죄를 설정하는 경우는 후진국이나 독재국가 외에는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정부가, 당국이 가짜뉴스를 지목하고 단속할 수 있는 법안을 러시아 의회가 통과시켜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당국자가 이거 가짜뉴스다 하면 그대로 단속해버리는 겁니다. 이런 독재가, 이런 엉터리가 있을 수가 없죠. 우리나라에서도 시도하고자 하는 그런 유혹을 가지는 문모 일당들이 있는데 이거 안 되거든요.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어쨌든 러시아에서는 그런 법이 통과되어 버렸습니다. 야권 운동가인 세르게이 보이코는 에이에프피와의 인터뷰에서 정부는, 러시아 정부는 자유와 싸우고 있다. 자유라는 개념과 러시아 정부가 지금 싸우고 있다. 러시아 정부가 자유한테다가 싸움을 걸었다. 그리고 각종 보도에 따르면은 다수의 시위자들이 경찰에 의해서 구금됐지만 경찰은 이를 확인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모스크바에서 열린 대규모 집회와 다른 두 도시에서 일어난 유사한 시위 집회는 의회가 지난달 논란이 되고 있는 이 법안들을 통과시킨 후 소집됐습니다.
인터넷 자유가 무섭긴 무서운 모양입니다. 러시아에서 자스민 혁명이 일어날 수도 있었습니다. 이때 푸틴이나 그 독재자 일당들이 들으면 간떨어질 얘기 같지만은 러시아에서도 자스민 혁명이 가능해지는 낌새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 정부는 러시아의 인터넷 서비스를 전 세계로부터 격리시킬 수 있는 법안을 통과시켰는데 이것으로 사이버 보안을 개선할 것이다, 이런 명분으로 그냥 무자비하게 해버렸습니다. 그러나 야권은 이것이 검열을 증가시키고 인터넷 검열을 증가시키고 반대자들을 억누르기 위한 시도라고 말합니다. 이 당시에 모스크바에 약 만 오천 명 이상의 사람들이 집결했는데 이는 경찰이 제시한 추정치 약 두 배입니다. 경찰은 어느 나라나 똑같네요. 뭐 어쨌든 만 오천 명 하면 한 칠천 명 이야기하는 거죠. 일부 시위대는 정부는 인터넷에서 손을 떼라는 구호를 외쳤고 이에 관해서 대형 무대에서 막 연설하는 그런 사람도 생겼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시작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러시아 모스크바에서는 약 한 달째 공정선거를 촉구하는 대규모 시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러시아 야권을 중심으로 펼쳐지고 있는 이 시위는 블라디미르 푸틴 정부에 반대하는 목소리가 커지면서 반푸틴 정부 시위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반푸틴, 푸틴 물러가라 이거죠. 그러니까 공정선거를 위한 시위를 하다가 반푸틴으로 옮겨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지금이요. 파이낸셜 타임즈, 로이터 통신 이런 외신에 따르면은 현지 시간으로 십 일 모스크바 시내는 수만 명의 시위대가 몰려서 러시아 정부를, 푸틴 정부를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시위 참가자 수를 집계하는 단체인 화이트 카운트는 이날 시위에 육만여 명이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이만 명이라고 집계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이날 시위가 이천십일 년 반푸틴 집회 이후에 러시아에서 발생한 가장 규모가 큰 정치 집회라고 보도했습니다. 시위 발단은 저번 달 칠월 십칠일 날 러시아 당국이 다음 달 열리는 모스크바 시의회 선거에서 유력 야권 인사 약 오십칠 명의 후보 등록을 거부한 데서 반정부 시위가 촉발됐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게 뭐냐면은 러시아에서는 이 유권자 등록을 하려면은 유권자 약 삼 퍼센트, 그러니까 약 한 오천 명 이상의 서명을 받으면 되는데 이 서명 받아간 것이 가짜다 이렇게 규정을 해버리는 겁니다. 러시아 정부에서. 뭐 죽은 사람도 있고 가짜 서명도 있다 하면서 거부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는 죽은 사람 명단을 발표해주고 몇 명 중에 몇 명이 틀렸다 정정해와라 이래 돼야 되는데 그냥 오십칠 명을 무더기로 이렇게 잘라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러시아 시민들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더군다나 러시아는 당이 네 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 푸틴의 집권당이 있고 다른 야당이 군소야당이 세 개가 있는데 다 거기서 거기에요. 그러니까 진짜는 어디 있냐면은 무소속이 있습니다. 이 무소속들이 정말로 센 야권 후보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무소속 후보들을 다 잘라버린 겁니다. 푸틴 대단하죠. 이 시로 팔월 십일일 날 하루에만 모스크바에서 이백사십오 명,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팔십 명, 이렇게 체포됐는데 지난달 이후 지금까지 체포된 숫자는 최소 이천칠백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천칠백 명을 잡아가 버립니다. 이거는 최소 숫자이기 때문에 약 삼천 명 이상 될 걸로 봐야 되겠는데 그걸 다 잡아다가 가둘 감옥이 널널한 모양입니다. 이렇게 막 마구잡이로 잡아갑니다. 푸틴 대통령의 정적이라고 할 수 있는 정적, 사실은 정적감은 안 되지만 어쨌든 정적이라고 볼 수 있는 야권 정치인 알렉세이 나발니라고 있습니다. 이 나발니가 세계적으로 유명해지고 있습니다. 마치 베네수엘라에서 과이도처럼, 마두로에 맞서는 과이도처럼 이 나발니가 좀 유명해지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 일 공정선거를 촉구하는 시위를 주도했습니다. 그러자 러시아 정부는 이 나발니를 불법 시위 혐의로 삼십 일간 구류 처분 때렸습니다. 삼십 일간 구류 처분하니까 여러분 웃기죠? 삼십 일 동안 징역 사는 게 아니고 구류 살리겠다 이건데, 이거는 경고입니다. 맛 좀 봐라. 니 잘못하면은 죽을 수도 있다. 이 경고입니다. 구류 살다가 죽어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러시아에서는. 이렇게 나발니에 대한 탄압이 이어지자 시위도 점점 더 격렬해지겠죠. 시위대는 드디어 이런 구호를 외칩니다. 푸틴 물러나라. 푸틴 없는 러시아. 이런 구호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파이낸셜 타임즈는 러시아의 경제 악화로 푸틴 대통령과 국민 간 암묵적인 합의에 금이 가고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 암묵적인 합의가 뭐냐면은 러시아가 각국에 다니면서 각국 독재자들을 지원하는 것에 대해서 러시아 국민들도 어느 정도 암묵적으로 승인을 해주고 있었다고 봐야 되거든요. 거기에 대한 대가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러시아는 지난 오 년간 실질소득이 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고 지난해 푸틴 정부가 강행한 연금 개혁에 대한 불만도 커지고 있습니다. 한때 팔십구 퍼센트까지 치솟던 푸틴의 지지율은 육십 퍼센트 정도로 떨어졌습니다. 이천십삼 년 이후 최저 수준이라고 파이낸셜 타임즈가 말하는데 여기에는 어떤 비밀이 또 숨어 있습니다. 이 비밀은 푸틴의 비밀과 문재인의 비밀이 어느 정도 일치하는 듯한 느낌을 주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모스크바 타임즈의 보도입니다. 뭐 이거 다 읽기는 그렇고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여론조사를 했는데 푸틴의 지지율이 삼십일 점 칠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크레믈린궁에서 이거 다른 데서는 육십오 퍼센트 이상 나오는데 무슨 소리냐 하니까 그 다음날 여론조사를 했는데 똑같은 기관에서 똑같은 사람들이 여론조사를 했는데 칠십이 점 삼 퍼센트, 무려 두 배로 점프를 해버렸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하룻밤 만에? 이게 푸틴 지지율의 비밀입니다. 즉 여론조사를 했는데 삼십일 점 칠 퍼센트가 나오니까 크레믈린궁에서 푸틴이, 푸틴이겠죠? 푸틴의 측근들이 이거 말도 안 되는 여론조사라고 하자마자 하룻밤 만에 다시 칠십이 점 삼 퍼센트가 돼버리는 겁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이건 완전히 기네스북에 올라갈 그런 기사글인데 당시에 전 세계 언론들이 주요 뉴스로 보도를 했습니다. 이건 구글인데요. 구글에서 제가 일부러 화면을 캡처해 왔는데 전 세계 유수 언론들 치고 이거 다루지 않은 언론기관은 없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푸틴 지지율의 비밀을 엿볼 수가 있죠. 그리고 당시 이 사건은 우리나라에는 보도가 제대로 안 됐습니다. 왜 그럴까요? 연합뉴스에서 딱 한 줄 보도하고 그게 끝입니다. 한 건이죠. 한 줄이 아니고. 그게 끝입니다. 왜 보도를 안 했을까요? 하지만 우리나라에도 유사한 사건이 일어난 적이 있었습니다. 이건 팩트입니다. 민주당과 한국당의 지지율 추이를 조사했는데 어디서 했느냐면 리얼미터에서 했습니다. 어? 딱 붙어버렸네? 더불어민주당이 까지고 한국당이 삼십사 점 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네? 이러니까 이해찬이가 한마디를 합니다. 한국당의 상승세가 맞긴 하지만 민주당과 근접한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다. 다른 여론조사 기관, 즉 갤럽 같은 데서는 그렇게 안 나왔다 하니까 바로 이게 이렇게 뒤집어져 버립니다. 일주일 만에 격차가 일 점 육 퍼센트에서 십삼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차이로 격차가 확 벌어집니다. 러시아에서 일어났던 여론조사가 하룻밤 만에 뒤집어졌듯이 리얼미터가 여론조사한 것도 일주일 만에 이렇게 십삼 점 일 퍼센트로 확 뒤집어져 버리는 기가 막힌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자 한국당의 나경원 원내대표가 이상하다. 이 대표가 엊그제 여론조사 신뢰할 수 없다고 한마디 하니까 갑자기 민주당 지지율이 팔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 납득이 잘 되지 않는다. 이렇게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자, 다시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러시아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났다고요? 삼십일 점 칠 퍼센트의 지지율이 나오니까 크레믈린궁에서 한마디 딱 하니까 하룻밤 만에 칠십이 점 삼 퍼센트가 돼버렸죠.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이해찬 대표가 한마디 딱 하니까 일 점 육 퍼센트 격차가 십삼 점 일 퍼센트 격차로 벌어져 버립니다. 이게 완전히 희한한 경우인데요. 러시아 푸틴 여론조사의 지지율의 비밀과 문재인 여론조사 지지율의 비밀이 언젠가는 밝혀져야 합니다. 밝혀지겠죠. 어쨌든 다시 러시아로 돌아가 보면 러시아 경찰은 이날 시위에 앞서 단식 투쟁 중인 야권 지도자 류보피 소볼도 체포했습니다. 이 여성분이 류보피 소볼입니다. 굉장히 미인입니다. 이 류보피 소볼은 나발니가 아까 이야기한 그 나발니 있죠. 나발니가 이끄는 반부패재단 에프비케이의 변호사입니다. 경찰은 소볼과 동료들이 이날 집회에서 도발을 계획 중이라는 정보를 입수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여성분이 어떻게 도발을 준비했을까요? 소볼은 트위터에 이런 글을 남기고 들어갑니다. 나는 지금부터 시위에 참여할 수는 없지만 체포대에 가버렸으니까 여러분은 내가 없어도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고 있을 것이라고 강조하면서 체포대에 들어가 버렸습니다.
이럴 때는 관심을 밖으로 돌려야 되죠. 이게 병법에서도 나오지만 이럴 때는 관심을 밖으로 돌려야 됩니다. 그래서인지 모르지만 러시아 당국은 미국 등 서방 세력이 러시아의 정치적 혼란을 노리고 인터넷과 언론 매체를 통해 선거 과정에 개입하고 있다는 주장을 해댑니다. 특히 러시아 당국은 세계 최대 인터넷 업체인 구글과 유튜브를 통한 불법 시위 홍보를 차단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유튜브한테 정보 차단해라. 우리나라에서도 비슷한 일이 있었죠. 유튜브한테 가짜뉴스 정보 차단시키라고 요구한다고 정치권에서 이야기 나온 적 있죠. 똑같은 일이 러시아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타스 통신에 따르면 러시아 통신 정보기술 매스컴 감독청 이런 청이 있습니다. 러시아에서는 십일 일 현지 시간 보도문을 통해서 구글의 이 회사 소유인 유튜브를 이용한 비허가, 즉 불법, 비허가라는 게 불법을 의미하는 거죠. 대중 행사 홍보를 차단하는 조치를 해달라는 서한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 유튜브에다가 사람들이 올려서 매달 며칠 날 집회하자, 참여하자 막 이렇게 홍보하는 것을 유튜브 차원에서 잘라달라, 차단해달라 하는 서한을 보냈다고 합니다. 로스콤 나드조르에 따르면은 일련의 조직들이 유튜브의 광고 도구인 푸시 기법을 활용해서 막 밀어내는 거 있죠. 광고가 그렇게 밀려 나오잖아요. 러시아의 선거 방해를 노린 불법 행사나 시위에 관한 정보를 유포시키고 있다고 러시아 당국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당국은 만일 구글이 러시아 당국의 요구에 호응하지 않을 경우에는 러시아는 이를 국가 주권 문제 개입과 민주선거 방해로 간주하고 적절한 대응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아마 러시아에서도 유튜브 보기 힘들어질지도 모르겠네요. 러시아 상원 국제문제위원회 부위원장 안드레이 클리모프는 별도 성명에서 외국 세력이 십 일 날 모스크바에서 열린 시위에서 러시아인들을 조종하기 위해 유튜브를 비롯한 아이티 기술을 이용했다는 주장을 펴기도 했습니다. 이게 참 말같지 않은 이야기를 러시아 의회에서도 이야기하는데요. 러시아 의회가 푸틴한테 얼마나 장악됐는지를 극명하게 볼 수 있는 증거가 되죠. 이럴 때는 관심을 밖으로 돌려야 한다. 두 번째 한번 봅시다. 갑자기 러시아가 우리 독도 영공을 침해했죠. 그리고 심심하면 카디즈로 우리 방공식별구역 안으로 막 들어오죠. 이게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관심을 밖으로 돌리기 위해서는 뭔가 바깥에서 일을 저질러야 되는데 그것이 우리나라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 아닐까요? 이럴 때 우리나라가 우습게 보이면 그대로 당합니다. 이럴 때 우습게 보이면 안 되는데 러시아 군용기가 또 카디즈를 침범했고 어제 그제죠. 그제 침범했고 군은 입을 꾹 다물고 모른 척하다가 하루가 지나서 시인했습니다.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푸틴은 지금 만만한 국가를 골라서 뭔가 사고를 치가지고 이 위기를 벗어나려고 할지 모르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추측이지만, 그러나 국방이라는 것은, 국가 안보라는 것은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의 가능성에도 대비하는 게 국가 안보거든요. 일본은 오히려 구일 홈페이지에 공개했습니다. 이 사실을. 러시아 항공기 동향 자료 이렇게 공개했는데, 러시아 해상 초계기 티유 백사십이 두 대가 제주도 남쪽으로부터 독도 동쪽으로 이어지는 구간을 왕복 비행하는 방식으로 카디즈, 즉 우리나라 항공식별구역에 진입했다고 일본이 밝혔습니다. 우리 군은 입 꽉 다물고 있고 일본이 이렇게 먼저 발표합니다. 이 과정에서 일본 방공식별구역에도 넘나들었다고 그렇게 발표한 겁니다. 한국 공군은 전투기를 출격시켜서 대응에 나섰던 것으로 알려졌지만 일본 역시 자디즈 진입 시 전투기를 긴급 발진시켰습니다. 지난달 이십삼 일 사상 최초로 독도 영공을 두 차례나 침범하고도 침범한 적이 없다고 주장하면서 사과하지 않았던 러시아가 또다시 카디즈에 우리 방공식별구역에 러시아 군용기를 무단 진입시켰지만 우리나라 군 당국은 침범 다음 날일 구일 오일까지 별도로 공개하지 않고 입을 꽉 다물었습니다. 이렇게 우습게 보이면 안 됩니다. 국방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군 관계자 하는 이야기 더 웃깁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군 관계자는 진입 의도가 고의적으로 보이지 않았고 러시아 편 들어줍니까? 경로 역시 특이한 점이 없어 공개하지 않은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공개하지 않은 이유가 이거랍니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하고 참 한심합니다. 이 푸틴이라는 사람은 전 세계의 독재자를 지원하는 세계적 악마입니다. 그래서 러시아의 이번 시위가 예사롭지 않아 보입니다. 희망사항일지도 모르지만 지금 뿌린 이 민주에 대한 씨앗, 반푸틴에 대한 씨앗은 푸틴의 임기가 끝날 때 이천이십사 년이면 푸틴의 임기가 끝납니다. 푸틴의 임기가 끝날 때 또다시 장기 독재 집권 음모를 차단할 수만 있다면 더 바랄 나위가 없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공유하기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